어디를 가나요, 투버사랑?
튜버준, 저 앞에 새별오름이 보이고 있어요.
어디요?
튜버준, 우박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 일을 어떡하죠?
바람은 강하게 불고 날은 춥고 우박은 떨어지고 이 일을 어떡하죠?
잠시 차를 타고 우박을 피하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날씨가 추우니 새별 오름이 보이는 카페에서 잠시 커피를 즐기면서 오름을 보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실내에서 새별오름을 보니 한 폭의 그림 같아요.
투버사랑, 2층으로 올라가면 더 좋은 풍경이 있다고 해요.
그럼 2층의 풍경을 우리 살구님들에게 보여드리자고요.
날은 춥고 바람은 강하고 오늘은 도저히 야외를 다닐 수 없어요. 이 일을 어떡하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고 날이 춥거나 너무 더우면 제주 서부지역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그러게요, 튜버준. 인터넷 검색을 해 실내 하프를 찾는 건 어떨까요?
투버사랑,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면 1시간 뒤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어떤 곳인가요?
제주 새별오름에서 13분 거리인 아르떼뮤지엄.
그럼 우리 살구님들과 함께 아르떼 뮤지엄을 출발해 볼까요?
벌써 도착했어요, 투버사랑. 오늘은 우박이 떨어지고 바람은 강하게 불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르떼 뮤지엄을 방문했네요. 투버사랑, 아르떼뮤지엄 제주는 코엑스 웨이브 작품으로 유명한 세계적 수준의 디지털 디자인 컴퍼니 디스트릭트가 선보이는 국내 최대 규모의 몰입형 미디어 아트 전시관이라고 해요.
몰입형 미디어 아트 전시관은 어떤 곳인가요?
몰라요, 투버사랑.
어허, 튜버준, 우리 살구님들이 다 듣고 있어요.
우리 살구님들도 제주도를 방문해 날이 안 좋아 갈 데가 없어 우리 역마살 부부처럼 아르떼 뮤지엄에 오신다면 이곳에서 멋진 사진을 찍는 것도 좋지만 시시각각 변하는 영상을 꼭 찍어주세요.
튜버준, 아르떼 뮤지엄은 예전에는 스피커를 제조하는 공장이었다고 해요.
아, 그래서 그런지 웅장한 음악소리와 1400평 그리고 최대 10m에 육박하는 웅장한 공간에서 빛과 소리가 만들어낸 10개의 다채로운 미디어 아트 전시가 펼쳐지는군요. 어디 있나요, 투버사랑?
여기요, 여기.
우리 살구님들도 제주 아르떼 뮤지엄을 오신다면 뮤지엄 아는 사람도 많고 어두컴컴하니 살구님들의 사랑과 꼭 손잡고 다니세요.
무엇을 하나요, 튜버준?
라이언킹이 역마살 부부의 튜버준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르떼 뮤지엄을 방문한 인기 유튜버 튜버준을 환영한다고 하네요.
정말인가요, 튜버준?
완전 거짓부렁이죠.
어허, 튜버준, 우리 살구님들이 다 듣고 있어요.
어디를 가나요, 튜버사랑?
잠시 후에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전이 열린다고 해요.
고흐의 작품전은 어디에서 열리나요?
우리 역마살 부부가 지나왔던 곳에서 열린다고 해요.
아, 제주 아르떼 뮤지엄은 시시각각 계속 다른 작품전이 열리기 때문에 한 곳에서 존버해야만 계속 아름답고 멋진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군요.
이제는 아르떼뮤지엄 실내 전망대로 가야 해요. 잠시 계단을 올라와 실내를 내려다보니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군요.
맞아요, 튜버사랑. 그럼 아르떼 뮤지엄의 영상들을 모두 촬영해 우리 살구님들에게 오늘 모두 다 보여드리는 건 어떨까요?
튜버준, 아쉽지만 이제는 역마살 부부 제주여행 4부를 마쳐야 해요. 지금까지 역마살 부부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마살 부부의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잠시 후 역마살 부부 제주여행 5부를 예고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저녁 휴에리 수목원에서 만나요. 바이바이.